안녕하세요. 꿈꾸는봄결 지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수업하고 있는 단계가 어느 정도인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하려고 조금 어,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저희 수업에서는 지금 독서반, 기초 글쓰기반, 토론 기초반, 실전 디베이트반, 심화반 이렇게 다섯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어, 처음에 이제 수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두 가지 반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독서반, 아니면은 기초글쓰기 반으로 나뉘게 돼요. 그 두 단계의 차이점이 뭔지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다시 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독서반은요, 책을 읽는 것 자체를 연습하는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어, 초등 독서반하고 중등 독서반이 있습니다. 근데 그 두 수업의 차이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초등 독서반은요, 어, 이 학년부터 한 육 학년까지 다 참여가 가능해요. 그 글쓰기를 좀 이렇게 싫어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팀 수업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적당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시간 자체는 한 시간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십오 분 정도는 퀴즈 활동을 해요. 근데 이제 그 퀴즈가 이렇게 답이 있는 내용을 아이들한테 돌아가면서 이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되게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히려 조금 섭섭할 정도로, 예, <laughs> 본 수업보다 퀴즈를 좋아하는데, 이 퀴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장점은 뭐냐면 책을 굉장히 꼼꼼히 읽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들 중에 우리 애가 책을 막 너무 설렁설렁 대충대충 읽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이런 뭐 책을 좀 잘 안 읽고, 어, 좀 대충 읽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학생한테는 사실 독서반이 좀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팀 수업을 해서 한 시간 정도로 운영이 되는데, 초반에는 이제 퀴즈 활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십, 삼십 분 정도, 어, 저랑 이제 discussion을 하는 거죠. 예, 수업 내에서 선생님과 어, discussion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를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글쓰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 <laughs> 글쓰기는 많이 늘지 않습니다. 예, 알고 계셔야겠죠? 예. 그럼 이제 독, 중등 독서반은 어떠냐? 중등 독서반에서는요, 그 중학생들, 중고등학생들 현대문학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애들이 거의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책 내용을 이해해 시켜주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이 돼요. 이 책에 나와 있는 어휘들, 애들이 되게 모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장끼전에서, 어, 장끼가 그 콩을 먹겠다고 하다가 이제 덫에 걸려서 죽거든요. 근데 그런데 그 장끼를 보고서 까투리가 막 엄청 통곡을 해요. 그러니까 남편이 죽었으니까 막 슬퍼하잖아요. 근데 그 장면에서 나오는, 어, 대사예요. 아이고, 옳은 말은 귀에 거슬리나 행실에는 이롭다 하였으니 당실도, 당신도 내 말 들었다면 이런 변 당할 리 없지. 에고 답답하고 불쌍하다. 우리 양주 좋은 금실 누구에게 말할 손가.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 양주 좋은 금실 누구에게 말할 손가인데 여기서 양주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여기 양주를요, 즉, 그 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양주라는 단어도 모르고, 좋은 금실이 뭐냐, 그러면 금실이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뭐 문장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처럼 그 중등부 대상으로 한 독서반에서는 아이가 그 책을 못 읽어요. 그러니까 단어가 모르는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이 텍스트 자체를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한테 이 단어장을 저희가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어, 단편 소설이 주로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단계별로 해서 조금 쉬운 작품부터 이제 좀 해요. 그래서 그 단어장을 만들어주고 그 단어장을 이 아이가 미리 보고 그 단어장을 바탕으로 책을 읽도록 하는 거예요. 예. 뭐 거의 뭐 외국어, 예, 지문 독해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보고 어, 책을 읽으면 훨씬 이해가 잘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수업 시간에 제가 해설을 해줘요. 근데 그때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해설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용에 대해서 좀 해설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책 내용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어떤 내용이 이제 그 이게 일반 국어 수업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국어 수업에서는 문제집에 나오는 지문만 해당이 되잖아요. 근데 제가 저는 그 작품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에 있었던 어, 주요 내용들을 짚어주고 어떤 은유를 모르는지 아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제 설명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진행될 수 있는 어, 단편 소설로 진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특이점이요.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 단어장을 다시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이제 관리쌤이 그 단어장을 이제, 어, 테스트를 해주셔서 그 이게 한 번에 그냥 끝나진 않아요. 그래서 한 번 또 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작품 하면서 또 다른 단어장을 보고, 근데 이 단어장이 어느 순간 계속 겹치게 되거든요. 그쵸? 이거 무슨 뭐 진짜 뭐 딴 나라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 단어들이 이제 계속 겹-, 겹치니까 그 단어들을 이제 공부하고 나면 어느 수준이 됐을 때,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초등 독서반하고 중등 독서반의 특이점은요. 우선 책을 스스로 읽도록 하는 훈련을 많이 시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등부에서는 약간 어려운 작품, 어휘 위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어, 초등 독서반에서는 조금 책에 흥미를 가지고 좀 꼼꼼히 읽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하신 게 이제 심화반에 대한 내용이신데요. 중등 독서반하고 중등 심화 독서반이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중등이라고 붙여놓긴 했는데 사실 심화반은 초등과 중등을 가리지는 않습니다. 예, 초등부에서도 심화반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보통은 중등부 학생들이기 때문에 제가 중등 심화 독서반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초등부 학생인데 심화반을 들어오는 경우가 왜 있냐? 어, 좀 특이한 케이스죠. 예, 어떤 케이스냐면 첫 번째는 어른이 읽는 책을 읽을 수 있는 학생. 이어서 중등 심화반으로 올라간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어, 디베이트보다는 예, 그냥 책 읽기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디베이트에 조금 많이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디베이트 반으로 가서 조금 많이 연습을 했을 텐데, 어, 왜냐면 디베이트는 한 작품으로 막 사 주 막 이렇게 진도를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매주 조금, 어, 많은 책을 읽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의 경우에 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등심화 독서반에서는요, 그냥 어른들이 읽는 단행본을 읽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동물농장, 달걀 펜스 이런 책들, 이기적 유전자 이런 책 뭐 이렇게 두껍잖아요, 그죠? 네. 뭐 미움받을 용기 막 이런 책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요런 책을 아이들이 혼자 읽는 경우도 있죠. 예, 혼자 읽어야 돼요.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선은 중등 독서반에서 어, 어느 정도 훈련을 거친 다음에 심화반으로 넘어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그 중등 독서반에서는 약간 요런 책을 하거든요. 요런 책을 하는데, 그러니까 단편 소설을 대상으로 뭐 어휘라던가 내용이라던가 어떤 그런 상식적인 측면을 좀 이해하도록 하는 수업이 커요. 그래서 그 작품에 대해서 이해시키는 수업이 여기선 진행이 됩니다. 심화반에서는요, 이 책을 얘가 읽고요, 혼자 읽어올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 읽을 수 있는 상태에서 수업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어, 이걸 읽었는데 내용이 막 거의 반 이상이 이해가 안 간다. 아, 그럼 애초에 제가 심화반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예. 심화반은요, 그, 뭐 그냥 돈 내고 뭐 들어온다고 해서 올 수 있는 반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처음에 뭐 기초 글쓰기 반이나 이제 독서반 충분히 거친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어, 이런 정도 책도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심화반으로 올라옵니다. 제가 해설하는 설, 수업이 없어요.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뭐 물어볼 수는 있겠죠. 예, 물어볼 수는 있는데 그 해설이 이 수업 자체에서 어, 십 분 이상을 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책을 읽었는데 너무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한다. 그럼 그 친구는 이 반에 올 수가 없어요. 네, 다시 내려가게 될 거예요. 심화반에서는 그 작품에 대해서 이해를 해오고 이 아이가 이 책과 다른 사람하고 얘기 나누고 싶었던 부분, 뭐 의문점 있었던 부분, 은유가 잘 이해되지 않았던 거, 뭐 그런 것들을 세 개 이상 준비를 해와요. 그럼 그 내용을 제가 어, 정리를 해서 그걸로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게 합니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이걸 왜 나누냐면 그 내 생각과 다른 사람 이야기를 막 충분히 들어보고 난 다음에요. 그 내용으로 어, 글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글감을 마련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말을 하면서 내가 어떤 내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글을 쓰고 싶은지를 정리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는, 그러니까 한 책으로 두 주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책으로는 처음에 discussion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아, 이 내용으로 글쓰기를 해온 걸 제가 첨삭을 해줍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어, 한 작품당 이제 두 회차씩 이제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요, 이제 토론 기초반입니다. 일 대일로 진행되는 반이 있는데, 제가 지금 소개하려는 거는 이제 팀으로 진행되는 반을 의미해요. 우선 일 대일로 수업을 해야 돼요. 일 대일로 어느 정도 글쓰기를 각자 쓸 수 있는 수준이 된 다음에 저랑 이제 팀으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초등 기초 토론반은요, 토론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뭐 입론서를 써온다던가, 뭐 반론서 정도 교차조사 같은 거를 어, 팀으로 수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론 경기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서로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하고 하는 과정을 어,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피드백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대일로 할 때는 어느 정도 수준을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 같이 팀을 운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한 주는 토론 준비를 하고 다음 다른 한 주는 이제 토론 경기를 진행하는 반이 지금 이제 팀으로 진행되는 반이에요. 중등기초 토론반이 있는데요. 요 반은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책 어디서나 쓰는 <laughs> 이 책, 이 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별주부전이나 장끼전이나 홍길동전에서는 그 작품 내에 갈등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주인공들 간의 갈등이 나오는데 그 갈등 내용을 토론으로 정리하는 반입니다. 어, 되게 특이하죠? 네, 그래서 그 주인공들 사이에 있었던 어떤 갈등 내용을 입론서나 교차조사나 반론이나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재현해내는 그런 반입니다. 그래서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 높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굉장히 좀 파고드는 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토론반은 다른 어떤 독서반이나 글쓰기반하고 조금 다른 게 뭐냐면 한 작품으로 삼 주, 사 주를 합니다. 어, 그러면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한 작품으로 삼 주, 사 주를 하더라도 깊이 있게 제대로 한번 이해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어, 작품을 받아들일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작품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렇게 막 삼 주, 사 주 이렇게 진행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 책으로 별주부전 수업을 했을 때도 사 주를 진행을 했어요. 만약에 조금 능숙해지면 그때는 아마도 뭐 논제 및 작품 해설 한 주 하고 그 다음에 글 첨삭하고 이렇게 두 주로 줄어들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한 몇 개월 정도는 이렇게 한 작품으로 사 주 정도, 네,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토론 실전반은 어, 디베이트를 준비하는 반인데 토론 대회를 준비하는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전반하고 다른 점은 실전반에서는 특정 디베이트 포맷을 준비해 와요. 그래서 토론 시간에는 토론만 합니다. 그러니까 토론 준비를 하는 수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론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아이가 혼자서 토론 준비를 해올 수 있는 수준이 되면 토론 실전반인데, 자 그러면요, 실전 디베이트반은 어떻게 운영이 되느냐? 디베이트반은 우선 기초반을 좀 거쳐야 돼요. 기초반을 무조건 무조건 거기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선 팀으로 진행한다는 건요, 기본적으로 이 아이가 어, 팀으로 운영할 때 운영될 수 있는 어떤 그 자질이 <laughs> 좀 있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기초반 된 다음에 어, 실전 디베이트반으로 나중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전 디베이트반은요, 진짜 토론 대회를 준비하는 반이에요. 어, 뭐 어디 어디 뭐 전국 토론 대회 뭐 이런 대회를 스스로 준비하고 나갈 수 있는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등 기초 토론반 뭐 여기에서는 토론 준비를 한 주 하고 그 다음에 경기를 하잖아요. 근데 요 반에서는요, 경기 없, 그 준비 없이요, 그냥 바로 겨, 경기만 해요. 그러니까 경기하면서 선생님이 계속 피드백 주는 거예요. 경기를, 그러니까 입론서도 혼자 써와야 되고 반론이나 교차조사도 스스로 할 줄 아는 애들이 와서 그 수업 시간마다 새로운 주제가 나왔을 때 입론서 지가, 자기가 알아서 준비해 와가지고 토론을 하는 거예요. 예, 굉장히 어렵죠. 예, 어려운 반인데, 어, 실제로 입론서를 좀 쉽게 쓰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 실전 디베이트 반 되면 그때부터는 찬성, 반대, 입론서 둘 다 쓰라고 안 해요. 예, 그러면 이제 자기가 필요한 만큼 어, 뭐 한 페이지 정도, 한, 한 장 반 정도 이제 금방금방 써요. 그러면 이제 금방 써와서 수업 시- 시간에 이제 어, 실전 토론을 바로 즉흥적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들끼리 좀 상호작용하면서 이제 디베이트 할 수 있는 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반에서는요, 어, 포맷이라던가, 그러니까 경, debate 포맷이 막 있잖아요. 뭐 칼포퍼 debate라던가 public forum debate라던가 그런 포맷을 실전적으로 연습해 볼 수 있는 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문법 수업이 있어요. 제가 외대 언어학 박사과정 수료하신 건 알죠? 네, 그래서 <laughs> 이제 문법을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설명도 재밌게 하고요. 예, 그래서 그 문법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는 문제집 풀이는 안 해요. 그러니까 실전 텍스트에서 나와 있는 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이 국어 문법이 어, 연관되어질 수 있는지 그런 걸 이제 연습을 합니다. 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굉장히 어렵고, 예, 문법이란 게 어렵습니다, 원래. 그래서 십 주 뭐 이렇게 해서 마스터할 수 있는 과정은 절대 아닌데, 그래도 뭐 시간 제약이 있고, 어, 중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 주간 쭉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겨울방학에도 계속 이제 열고 있고요. 그래서 십 주 과정인데, 음, 중요한 거는 그 십 주 과정이 끝나고 나서 스터디를 계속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잊지 않는 게 주-, 계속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스터디 날짜를 잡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정규반 학생들의 경우에는요, 음, 문법 수업을 신청한 학생이 하나요? 예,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어, 정규반 학생이 아닌 경우에는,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신청해서 매달, 아유, 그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문법 수업도 들어주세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우리 꿈꾸는봄결 온라인 독서토론 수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음, 전요, 우선 아이가 자기가 맞는 반에서 수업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상위 반으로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님들, 제가 우리 애를 진짜 최고로 만들고 싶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한 명 한 명 지금 다 엄청 생각하면서 지금 반을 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반에서 계속 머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어, 잘하게끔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네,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 아이가 마음의 준비가 되고 하고 싶었을 때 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조금 기다려주세요. 더 기다려주시고, 저희 수업에 지금 뭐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이런 친구들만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막 육 학년도 들어오고요, 중일도 들어오고요. 근데 그때 들어와도요, 충분히 잘하는 친구들 많아요. 그러니까 굳이 뭐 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저는 없습니다. 아이가 준비가 되고 해보고 싶을 때 그때 신청하라고 꼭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싫다 그러면은 시키지 마십시오. 네, 수업에 문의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봄과 같은 아이들의 결을 만들어주는 꿈꾸는봄결 지은주 대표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